2000년대 초반 분식집 가격, 떡볶이, 소, 군만두, 와, 콜팝 1,000원. 제가 완전 갓난아기 때 저희 집이 슈퍼마켓을 했대요. 슈퍼마켓을 아주 작은. 그때 아이스크림이 10원? 그리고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짜장면이 1,000원이 안 넘었던 것 같은데. 그리고 제 고등학교 때 하루 용돈이 1,000원이었거든요. 근데 2000년대면 이게 싼 건가 비싼 건가 그때 따지면. 아, 이거 컵떡이네. 컵떡이면 비싼 거 아님? 그래, 이때는 1,000원이었어 김밥이. 개그맨 되기 전에 제가 총신대역 이수역에 있을 때 한 끼는 극단에서 해주는 걸 먹고 한 끼는 돈이 없으니까 탑방에서 내려오면 분식집이 하나 있었거든요. 그때 거기서 늘 먹었어. 김밥 한 줄에 1,000원, 라면 하나에 1,500원. 늘 2,500원에 그렇게 한 끼를 먹고 극단에 갔었거든요. 그때 진짜 2,500원만 있어도 한 끼를 먹을 수 있었는데. 야, 이런 거 보면 세월 많이 빠르죠? 오락기 한 판에 100원이었다고? 저 오락기 한 판 10원이었어요, 어릴 때. 내가 어릴 때 오락을 진짜 잘했나 봐요. 엄마가 10원 주고 오락실 보내면 제가 안 왔대요. 한 판을 1시간씩 넘게 하니까. 그리고 사장님이 제가 오락을 너무 잘하니까 20원 주고 보냈대. 가라고. 너 때문에 못한다고. 그리고 사람 많은 시간에 못 오게 했어, 나. 그 기억이 나네요.